수술 이벤트는 언제 정도예요, 형님들? 아, 우리 밤에 야쿠자 어서와라. 아, 야쿠자래 씨발. 이내리 밤이 어서와라. 옛날에 밤에 야쿠자였지 니가. 별풍선 100점 고마워. 잘 들어갔냐? 100개 고맙다. 킥비 잘 쓰고 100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서와라. 신혜 어서오고 뽐가 형제님 또 한 개 감사드리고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야, 70 이상 36장. 이거 36장 잘 뜹니다. 가시죠. 형 사랑해요. 사진 못 찍어서 암 걸릴 것 같아요. 아, 어제 우리 사진을 뭐 안 찍었구나. 다음에 만나면 찍자. 자, 우리 서왕님도 또 별풍선 109개 선물 부잉 thank you. 왈왈왈 감사합니다. 서왕님 별풍선 109개 잘 받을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킥비 보내드렸고요. 잘 쓰시고요. 형님들 즐겨찾기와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일단 여기서 뭐 한 개 좀 먹어봅시다, 형님들. 헝그리앱에 글 남겼어요. 헝그리앱에 글 남기신 분들은 제가 좀 이따가 새벽쯤에 제가 먼저 들어가서 킥비 좀 드릴게요. 자, 너비아니. 리베리 떴다. 뭐야? 리베리 개싸네요, 형님들? 93,000원밖에 안 해? 자, 장나라 아두리즈 하피냐 꿈에서 반님 한개 팬가입 감사드리고요. 고마워요. 팬클럽 84,600번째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효근형 헝그리앱에 아이디 남겨요? 아니면 닉네임 남겨요? 아이디! 아프리카 닉네임도 남기면 뭐 좋겠지만은 닉네임을 안 남겨도 되지만은 아프리카 아이디를 무조건 남겨. 아프리카 아이디. BJ 도마님 한개 서포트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티오테고요. 비톨로 5개 2개 감사드리고요. 인절미. 예, 족같이 안 뜨네요, 형님들. 괜히 깠네요. 괜히 기대했다. 07 탑사시 출발할게요, 형님들. 민수야, 어서, 오랜만이다. 어서와라. 풋사가이님 한개 서포트가 감사드리고요. 자, 일단 갑시다, 형님들. 자, 마이카리 차즈 8만원. 클루이베르트는 몰라. 지금 살짝 가지고 고민 중입니다, 형님들. 안녕 탁찬님 한개 팬가입 킵해드리고요. 고맙습니다. 2002년 전설 첫 번째 장 출발할게요. 효근님 3카 전설에 바르셀로나 출신 누가 있나요? 3카가 뭐야? 3카 전설? 지금 먹고 있는 거 망고 주스. 2002년 전설 첫 번째 장부터 출발할게요, 형님들. 갑시다. 첫 장부터 3, 2, 1. 헝그리앱에 글 남기실 때 무조건 효근이란 단어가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아프리카 아이디 무조건 남기셔야 됩니다. 갑니다. 3, 2, 1. 빼로랑 가시고요. 자, 첫 번째 전설 출발할게요. 자, 본방모바일 중계방에 계신 모든 시청자분들 즐겨찾기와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고요. 갑니다, 형님들. 저 효근 형이랑 키보드 똑같은 건데 개좋습니다. 좋지, 임마. 3차 전설에서 바르셀로나 출신 리네커도 나도 몰랐는데 리네커가 바르셀로나에서 좀 뛰었다 하더라. 3년 동안. 스텝부터 볼게요, 형님들. 동현 짱짱가님 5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스텝부터 바로 갑니다.
라라라라라라 키보드 제닉스 씁니다. 스텝 88 가보시죠 형님들. 라라라라라. 자, 스텝 88 제가 예상했다시피, 자, 보시면은 스텝 88이죠. 자, 뒷자리가 8입니다, 형님들. 좋죠. 예, 잘 떴네. 88이면은 안정환, 황선홍, 홍명보 3개 중에 1개죠, 그죠, 형님들? 자, 뭐가 뜨든 간에 잘 떴죠, 형님들. 자, 바로 공개할게요. 제가 볼 때는 안정환 각 나오는데, 효근 러브님 한 개 서포트 감사합니다. 효근 체이시 클럽님 감사드리고요. 형님, 월배 리베리 은카 사실 생각 있으신가요? 전혀 없습니다. 1%, 0.1%도 없어요. 갑니다, 형님들. 980만원. 근데 아니, 주인분 정말 죄송한데요. 정말 죄송한데 최은성 아니잖아요. 죄송합니다.